안녕하세요. 솔공동체 어울림 성경공부 떨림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열세 번째 시간으로 창세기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의 일 절과 그리고 이십오 장 부분을 다루고자 합니다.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시험이라고 정해봤습니다. 특히 창세기 이십이 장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일이 벌어집니다. 어, 하나님이 그걸 막지만 이 과정이 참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또한 이십삼 장에는 사라가 죽습니다. 그런데 매장할 무덤조차 없는 삶이 바로 아브라함의 삶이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한 육십 년 동안 뭐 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시간입니다. 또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는 이제 아브라함의 죽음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사이에 그두라라는 여인과 결혼하고 또 아들을 많이 낳아요. 이 사건을 보면 또 진작에 그랬어야지 라는 생각이 드는 또 이해할 수 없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또 그 아들들에 대해선 너무나도 약간 박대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 참 매정한 아버지다 라는 생각이 드는 모습들이 바로 우리가 오늘 볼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십사 장 일 절 그리고 이십오 장의 내용입니다. 우선은 이십이 장의 내용을 보려고 하는데요. 잘 아는 대로 이십이 장은 이삭을 하나님께서 제물로 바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브엘세바에 있던 아브라함이 우리가 일명 모리아산 혹은 예루살렘이라는 곳까지 이삭을 데리고 가서 제물로 바치려고 하다가 하나님이 말리고 또 하나님이 준비한 수양으로 제사를 드리고 내려와서 또 축복을 받고 이런 과정이 나타나는 것이 이십이 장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십이 장을 읽다 보면 여러 생각이 듭니다. 첫째는 아들까지 바치는 순종? 정말 이게 괜찮은 이야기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장면입니다. 특히 이렇게 순종한 것에 대해서 유대사회에서는 이제 새해가 되면 시편 사십칠 편도 읽지만 창세기 이십이 장을 읽는데 아브라함이 이삭을 묶잖아요. 근데 그 묶었던 행위를 생각하면서 순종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져요. 그러면서 이렇게 순종해야 된다는 예로서 이십이 장을 들고 있죠. 근데 순종도 좋긴 한데 아들까지 죽이는 순종이 정말 도덕적인가?
윤리적인가? 우리 사랑의 하나님이 왜 사람을 제사로 바치라고 그러지? 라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어요. 또한 이제 제물의 등급이나 그 제물의 등급 중 가장 높은 게 인신제사라고 쳤을 때 인신제사를 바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나? 왜냐하면 이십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보면 이렇게 아브라함이 아들을 바치려고 하는 행위, 바치진 않았죠. 행위를 보고 아들까지 아끼지 않는 것을 보고 내가 너에게 복을 주며 자손을 크게 만들고 또 원수의 성을 차지하게 만들어주겠다고 약속을 해줘요. 복을, 축복을 해주는 거죠. 이게 아들까지 바쳐서 이런 축복을 받나? 라는 생각이 들죠. 그러면서 더불어서 예수님께서 얘기하셨던 두 렙돈을 바쳤던 여인을 칭찬해줬던 모습과는 너무나도 상반된 모습이 등장하게 됩니다. 또한 구약에 전체적으로 흐르고 있는 인신제사에 대한 금지가 있거든요. 뭐 몰록에게 사람을 바치지 마라, 뭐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몰록에게 제사를 드리는데 막 불이 막, 막 타오르는데 거길 뛰어넘지 말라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 뛰어넘다라는 말이 그냥 뭐 장남사와 불을 뛰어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제사를 바치는 행위를 말하거든요. 이것이 가장 가증스러운 일이다 얘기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증스러운 일을 요구하시는가 이해하기 되게 어렵습니다. 또 하나님이 인간을 시험하는가? 일 절에 보면 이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사라고 하면서 이제 아들을 바치라고 얘기하잖아요. 의문이 드는 거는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시편, 인간의 중심, 마음이거든요. 마음을 잘 아시는 분이 굳이 시험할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아브라함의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걸 좀 더 발전시켜서 어, 고대 교부들은 모형론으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듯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았다, 이런 얘기도 하는 거죠. 이 정도로 너희를 사랑한다 라는 모형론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인간을 바치는 건 금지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인간을 위해서 주셨다 라는 얘기를 모형론적으로 얘기하죠. 그리고 그것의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나온 내용입니다. 뭐 모형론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정말 모형론으로서 이것을 볼 수 있는가? 아, 되게 어렵죠. 더불어서 또 볼 수 있는 게 부활의 예표입니다. 부활의 예표로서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 이르렀는데 그때 자기의 종들에게 나귀와 종들은 남아있어라. 그리고 이삭을 데리고 내가 갔다 오겠다 얘기합니다. 근데 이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에게로 함께 돌아올 터이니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것을 부활의 신앙의 예표라고 어, 하나님이 이삭을 살려서 돌아오게 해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다 라고 얘기해요. 하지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어, 고민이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 전체적인 뉘앙스에서 우리가 보통 윤리라고 하는 것과 믿음이 충돌하죠. 아, 이걸 어떻게 봐야 되나 라는 고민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 있어요. 그리고 이 이십이 장을 정의하는 건 간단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봐야 될지는 지금 이렇게 성경 공부를 준비하고 성경 공부에 대해서 이십이 장에서 얘기하는 지금 이 순간도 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제가 여러 사람들의 책도 읽고 여러 사람들의 강의도 듣고 설교도 들었는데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이십이 장을 잘 모르는 상황에서도 이십이 장을 다루어야 하기 때문에 같이 나누고자 하는데요. 우선은 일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세요. 시험하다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니사예요. 근데 이 니사라는 이 단어가 이제 나사라는 단어의 강의형 혹은 제귀형이에요. 둘 다 똑같이 생겼거든요. 강의나 제귀나 똑같이 생겨갖고 이게 강인지 제귀인지 알기가 좀 어려워요. 그런데 강의로 봤을 때는 영어로는 테스트, 시험하다, 뭐 트레인, 뭐 훈련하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뜻이 try, 시도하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뜻은 prove, 증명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스트나 트레인은 이제 하나님께서 뭐 진짜 시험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훈련의 도구로서 이번 시간을 사용하시는 거죠. 훈련이라는 입장에서 보면 나는 인신제사를 받지 않는 하나님이다. 근데 너의 지금의 살고 있는 문화가 가나안 문화가 인신제사를 드리는 문화이니까 내가 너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요구하는 거야 라고도 이렇게 훈련이라는 이미지로 보면 알 수 있죠. 혹은 가나안 문화에 대한 저항으로 시도하는 거죠. try. 아니면 증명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나는 가나안 문화의 신이 아니야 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이런 수단을 쓰고 있는 거죠. 이렇게 증명한다나 try, 어, 시도한다는 것으로 보기 위해서는 가나안 문화에 대한 저항으로서 이 본문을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나안 문화에서는 아이들을 인신제사를 드린 게 아주 다반사는 아니고 가끔 존재했던 것 같아요. 구약에 가끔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문화에 대한 저항으로서 어, 하나님이 자신이 그런 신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거나 그런 시도로서 아브라함을 하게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아브라함을 그런 자로서 훈련시키기 위해서 어, 제물의 값어치가 아니라 진정한 순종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어, 이렇게 훈련이나 시도나 증명을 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일편적으로 이제 시험하다라고 번역하죠. 어, 하나님이 테스트한 거죠. 이렇게 테스트했다고만 보기가 이제 좀 이 단어가 복합적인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 또 하나는 이제 벤처죠. 그래서 감히 뭐뭐하다 아니면 이제 모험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 모험의 자리로 이제 하나님이 불러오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험하다는 것이 조금은 다각적인 시, 시각으로 봐야 될 단어다라고 생각하면서 조금은 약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 니사라는 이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뭘 보고 싶어 하냐면, 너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너의 외아들까지도 나에게 아끼지 아니하는 줄 알았다라고 십이 절에 얘기하시잖아요. 즉 이거는 어떤 면에서는 십계명에 나오는 우리로서는 첫 번째 개념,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는데 내 앞에 다른 것을 두지 말라는 거거든요. 우선순위에 대한 문제를 하나님께서 어, 증명하고 시험하고 혹은 모험하게 하시는 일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언제나 생각해야 될 하나의 화두를 던지죠. 하나님이 일 순위여야 된다. 어, 이 모습이 이제 순종의 모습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막 아들을 제물로 드려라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근데 이 장면에서 되게 특이한 것은 소돔과 고모라의 사건에서 소돔을 멸망시키겠다고 얘기하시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의로운 사람은 그러면 같이 죽입니까? 이렇게 반문하잖아요. 질문합니다. 근데 자기 아들을 바치라고 얘기할 때 죄가 없는데 왜 제물로 바칩니까? 라는 의문을 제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른 자세를 갖고 있다는 거죠. 여기는 이 다른 자세는 순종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관점을 갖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요구를 하셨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 왜 그러시는지 어, 꼭 하나님을 독대하는 시간이 있으면 꼭 물어보고 싶은 장면이에요. 모르겠다. 이것이 시험이라는 단어가 들어와서 더욱더 어렵다 라는 것이 어, 저의 지금의 심정이고 이것이 해결될까 싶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을 좀 해결할 수 있는 관점 중 하나는 뭐냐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내가 알려준 땅으로 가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브엘세바에서 모리아에 있는 어떤 특정한 산으로 가라고 얘기할 때 모리아산 내가 어디로 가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내가 알려주는 곳으로 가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 알려주러 가는 그 산까지의 거리가 한 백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그러니까 한 닷새에서 일주일 정도 걸어가야 되는 거죠. 뭐 삼 일 길이기도 하기도 얘기도 하지만 아이를 데리고 또 짐을 싣고 가는 건 꽤 먼 거리를 걸어갔을 거예요. 이 길 자체가 되게 고민의 길이고 끊임없이 하나님께 물어봐야 될 길이고 번뇌의 길이죠. 이 번뇌의 길을 아마도 끊임없이 의문을 가지고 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의문을 품고 하나님 왜 이러시지? 하나님이 나한테 왜 아들을 바치라고 그러지? 하나님 스스로 자기의 언약을 파기하는 거 아닌가? 라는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언약의 약속으로서 아들을 준 거니까. 근데 언약의 파기는 왜 있을까? 라는 도저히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를 갖고 가는 길이라는 거죠. 근데 이게 어떤 면에서는 인생의 여러 가지 과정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특히 코로나십구를 살고 있는 지금의 현실에서 이런 병이 왜 있지? 라는 의문이 우리에게 들잖아요. 하나님은 대체 뭘 하고 계시지? 라는 의문이 드는 이 고민의 자리에 하나님이 우리를 초청하신 거 아닌가? 그리고 그 고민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고 계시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이런 고민의 자리에 대해서 이제 역사적인 해석은 이런 순종을 한 아브라함의 모본을 따라서 모리아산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세우는 곳이 되었다라고 고백하는 어, 역대기 기자의 관점이 있다는 거죠. 순종을 높이 사는 관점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한 발짝 더 들어가서 보면 어, 중요하게 볼 건 가라는 거예요. 알려준 땅으로 가라. 그래서 레크르카라고 얘기하는데 이 레크르카라는 히브리어가 어디에 또 쓰이냐면 창세기 십이 장에 쓰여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할 때 그 가라라는 것이 레크르카군요. 근데 이 동일한 단어의 입장에서 십이 장과 이십이 장을 보면 십이 장에서는 아버지 집으로부터의 떠남이에요. 즉 삶의 터전, 지금까지 살고 있었던 터전, 그리고 과거의 고정관념, 아 여기는 좋은 곳, 그리고 자기의 존재의 근거, 아버지의 집이 존재의 근거, 그곳으로부터 떠나는 거예요. 과거로부터 아니면 든든한 삶의 자리로부터 떠나는 거라면 이십이 장은 아들로부터 떠나요. 미래로의 터전을 포기하는 거예요. 미래의 터전으로부터 떠나고, 그리고 관습 혹은 인신제사, 더 좋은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해 주신다는 그런 고정관념으로부터의 떠남이기도 해요. 그리고 자기 존재의 목적, 하나님이 떠나라고 하니까 그 하나님 따라 그냥 가는 거예요.
십이 장은 과거나 터전으로부터 떠남이라면 이십이 장은 자기를 굳게 잡고 있었던 미래의 어떤 삶의 버팀목으로부터의 떠남이거든요. 그리고 그 떠남을 통해서 무엇을 잡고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을 잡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약간은 좀 순종과는 다른 네가 잡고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봐라 라고, 라고 하는 거죠. 안전한 삶, 과거의 안전한 삶에서 떠나는 것, 미래의 안전을 보장하는 삶에서 떠나는 것. 이렇게 얘기하는 것으로서 아들의 번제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으로의 떠남이라고 어, 아들의 번제를 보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관점이고 문학적인 관점에서 좋은 관점이라고 생각해요. 음, 인심 제사냐 아니냐 뭐 이런 문제가 아니라 자기를 안전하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으로부터의 떠남, 그것이 하나님을 의존하는 것으로의 떠남으로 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그 떠남을 통해서 아이를 번제 바치기 위해서 이제 산에 오르죠. 근데 이삭의 나이가 어, 몇 살이냐 많은 의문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우선적으로는 어리지는 않았던 것이 분명해요. 왜냐하면 장작을 메고 갔으니까 장작을 멜 정도의 어떤 체력을 갖고 있는 성장한 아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아이라고 쓰고 있는 이 히브리 단어 자체도 청소년 정도를 의미하죠. 한 이십 살까지도 포함해요. 그 다음에 유대 일부 전통에서는 이십삼 장과 연결해갖고 사라가 죽잖아요. 이게 사라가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갖고 아들이 제물로 바쳐질 뻔했다는 그 사실 때문에 너무 놀라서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하게 생각해서는 이삭이 서른일곱 살 정도 되었다라고 보는 관점도 있습니다. 즉, 이 관점이 왜 중요하냐면 이삭의 순종이에요. 이삭이 아버지가 자신을 제물로 드리려고 할 때 반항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 당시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 세가 넘었을 거 아니에요. 이삭을 낳은 나이가 백 세니까. 근데 아이가 한 스무 살 정도 됐다고 쳐도 백이십 살인데 저항할 수 있죠. 건장한 청소년인 아들 아니면 청년인 아들이 저항할 수 있는데 저항하지 않았다는데 중요함이 있다. 그래서 이삭이 묶임을 당했다. 그래서 묶었다라는 것이 되게 중요한 관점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여기에 이삭의 순종이 있죠. 근데 이런 이삭의 순종, 이삭을 제물로 드리는 과정, 이런 것을 음, 두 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면 어떻게 보냐면 레위기 십육 장에 어, 속죄제가 있죠. 근데 이제 속죄제 할 때 아사셀 염소라 그래서 광야로 내보내는 염소가 있고, 그리고 잡는 염소가 있어요.
근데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이스마엘은 속죄를 위해서 내보내는 자이고 이삭은 제물로 드려지는 자예요. 제사의 관점에서 보면 속죄의 관점일 수 있다는 거죠. 왜? 그의 삶에서 아들을 통해서 벌어진 많은 죄들이 있거든요. 가정의 불화가 있었고 그 아픔에 대한 속죄의 과정이 이스마엘은 광야로, 이삭은 제물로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저 혼자 상상합니다. 음, 근데 왜 이게 이렇게 되냐면 나중에 이제 아브라함이 죽었을 때 이스마엘과 이삭이 아브라함의 장례를 치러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상징적인 의미로서 이삭과 이스마엘을 어떤 제물로 드리는 과정에 대한, 아니면 이삭과 이스마엘이 희생당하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이제 쫓겨나고 제물로 드리는 퍼포먼스를 보여준 거니까 그것에 아브라함이 그 일을 함을 통해서 자기의 과거의 잘못에 대한 회개가 포함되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뭐 좀 암묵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이제 묶어서 아들을 죽이려고 칼을 들고 이제 찌르려고 하죠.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막고 수양을 보여주셔서 이렇게 제사를 드리게 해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아브라함 내가 나를 두려워하는 줄 내가 알았다라고 칭찬해 주면서 큰 복을 주시고 자손의 축복을 주시고 원수의 성을 차지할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너가 복종했기 때문에 모든 민족이 네 자손으로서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얘기해 주거든요. 아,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어려, 어렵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왜 어, 제물을 크게 바치면 복을 크게 주나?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고, 이런 의미로 이제 많은 목사님들이 설교를 하셨기 때문에 어, 근데 이렇게 보면 이제 들어간 만큼 나온다는 거잖아요. 이거 곤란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들어간 만큼 나온다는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우선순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았던 그 모습이 중요하다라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삶을 지켜보고 있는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다라고 해서 여호와 이레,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이고 많은 사람들이 또 아이 이름으로도 많이 쓰는 이레라는 단어가 있어요. 준비하시는 하나님인데 이 이레라는 단어가 라라는 단어에서 왔고 라라는 단어는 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켜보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브라함을 지켜보고 계시는 거죠. 그의 삶을 지켜보고 있어 라고 얘기하는데 이건 두 가지 의미예요. 하나는 좋게 보면 하나님이 지켜보셔서 모든 것을 채워주고 준비해 주신다는 의미가 있고 그것을 따라 믿음으로 행동해라. 즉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니까 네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 근거는 너의 생각이라는 거죠. 그 근거를 하나님께 맡겨라 라는 의미로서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레위기 십육 장의 의미로 본다면 우리의 죄를 낱낱이 보고 있는 하나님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게가 얼마나 큰지 그 죄의 무게가 하나들은 광야로 하나는 제물로 바치는 그런 정도의 무게일 수 있다라는 어, 이미지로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잘 생각하시면서 보셔야 할 본문이 이래라는 겁니다. 준비해 주시는 하나님이지만 지켜보신다는 것도 언제나 생각하면서 가야 되겠죠. 그리고 그 지켜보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눈으로 지켜보신다는 걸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삼 장에 가면 사라가 이제 하여튼 이삭의 사건 때문에 그런 건지 죽습니다. 백이십칠 세 죽는데 생각해보면 인생의 반을 떠돌이로 살아요. 자기 무덤조차 없는 삶을 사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브엘세바에서 헤브론으로 이동하긴 하지만 무덤조차 없기 때문에 무덤을 얻으려고 아브라함이 이제 시도합니다. 그리고 헷 족속 사람이 무덤을 얻으려는 아브라함에게 빌려주겠다라고 얘기해요. 이건 그냥 빌려주겠다고 얘기하는 건 선한 의도가 아니라 너희에게 땅의 소유권을 줄 수 없다라는 의미예요. 그리고 지역 공동체가 합의해야지만 땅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즉 이게 진짜 나그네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어, 약 육십 년 정도를 그 동네에서 헤맨 거잖아요. 그런데 아직까지 살 곳이 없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인생의 반 정도가 나그네인 삶을 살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땅을 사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사백 세겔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사백 세겔이지만 받지 않겠다고 얘기하는데 이 말은 허세죠. 어, 그리고 사백 세겔이라고 얘기하는 건 정말 허세고 바가지죠. 이게 엄청난 가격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건 예레미야가 땅을, 친척의 땅을 살려고 할 때 십칠 세겔을 지불해요. 그 다음에 다윗이 아라우나 타작마당을 살려고 할 때 오십 세겔을 지불해요. 어, 다윗 경우만 봐도 어, 벌써 여덟 배잖아요. 엄청난 금액을 요구하는 거예요. 팔지 않겠다는 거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대가를 지불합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이 처음으로 땅을 소유하는 거예요. 그 땅의 소유가 사라의 죽음으로부터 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죽음이 되게 슬픈 일이에요. 죽음이 안, 안타까운 일이에요. 평생의 동반자를 잃잖아요. 근데 그 안타까운 일을 어쩌면 복으로 바꿔주신 하나님의 간섭이 있었다. 사백 세겔을 요구하는 헷 족속의 허세를 이용해서 하나님은 그 땅을 아브라함의 땅이 되게 해주셨던 놀라운 사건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과정에 정복도 폭력도 무상으로 얻는 일이 존재하지 않아요. 이런 면에서는 우리가 좀 봐야 돼요. 지금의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분쟁이 어쩌면 폭력의 분쟁이거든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땅을 얻는 과정은 그렇게 폭력적이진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땅을 얻는 과정에서 그런 것을 요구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땅을 얻는 과정에서도 정당한 대가와 그리고 정당한 방법이 필요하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그런 방법에서 너무 많이 벗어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땅을 얻고 아내를 장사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사 장 일 절에 보면 노인이 되었다고, 갑자기 그전도 노인이었는데 노인이 되었다고 아브라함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노인이 되었지만 모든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즉 이십이 장에 복을 받았다는 것의 연속선상에 있어요. 그리고 이십오 장으로 가면 아브라함이 이제 또 결혼하시거든요. 그두라라는 여인과 결혼하는데 여섯 명의 아들을 낳아요. 여기서 어? 그 전까지 아들이 딱 두 명 있었는데 그두라는 여인과 만나서 이때 아브라함이 한 백사십 살 넘었겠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막 자녀를 엄청 낳는 축복을 누리죠. 즉 이십이 장의 복이 이십오 장에서 실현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해할 수 없는 건 이 아들들에게는 유산을 남겨주지 않고 한 몫씩 주었다는 거예요. 한 몫씩 주었다는 건 선물을 주었다는 의미거든요. 그리고 이 아들들은 동방에 가서 살라고 얘기해요. 어, 되게 매정하죠. 이건 아마도 이제 이삭을 중심으로 하는 구약의 관점에서 봐서 그두라의 아들들이 형제의 나라로서 있다라는 관점을 포함하고 있지 않을까 싶고요. 구두라라는 이름 자체가 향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 향은 아라비아 사람들을 통해서 얻어졌는데 그렇게 보면 되게 큰 경계선을 갖고 있는 복을 누렸다라고 아브라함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아브라함이 드디어 백칠십오 세에 어, 돌아가십니다. 사라보다 삼십팔 년 더 사셨고요. 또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건 이삭과 이스마엘이 장례를 치러줬다는 거죠. 이스마엘을 이렇게 쫓아냈잖아요. 근데 그 장례 자리에 이스마엘이 있습니다. 이거 중요하죠. 쫓아낸 자가 아니라 아브라함이 뭐 속된 말로 버리긴 했지만 아브라함이 끊임없이 돌보는 자로서 이스마엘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마엘이 장례를 치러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스마엘을 바라봐야 될 관점이 또 하나 있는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아브라함은 충실한 자기의 어떤 역할을 이행해요. 그 역할이 뭐냐면 이십사 장에 나오는 것인데 아들을 장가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이 마흔 살에 결혼했거든요. 그러니까 마흔 살이 된 아들을 결혼시키는 그런 섬세한 자리가 아브라함의 자리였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십이 장의 내용은 참 이해하기 어렵고 하나님이 그렇게 시험하실 정도로 잔인하신 분인가 이런 생각도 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많은 화두를 던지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그냥 음, 레크루카라고 얘기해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으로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 중요하다 라는 의미로 이십이 장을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가라는 곳으로 가는 것. 그것이 신앙인의 자세다. 그러려면 어떻게? 하나님과 관계를 잘 가져야죠. 그 관계를 잘 가질 때 믿음의 조상이 되는 거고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것이다 라는 관점으로 이십이 장부터 해서 이십사 장 그리고 아브라함의 전체적인 일생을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시작은 레크르카, 즉 하나님이 가라는 곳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이 가라는 곳으로 끝나는 자의 삶이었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끊임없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가지셔서 하나님이 가라는 곳을 언제나 잘 듣고 잘 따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 감사합니다.